고민이 있는 분 안녕하세요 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 요.
매일 밤 사라지는 남편. 매일 밤 결혼을 했는데 남편이 사라지는 거예요?
히어로 아니에요? 스파이더맨?
아니에요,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아침 9시에 출근해 밤 9시에 퇴근하는 맞벌이 부부의 아내입니다. 집에서 남편과 마주볼 시간은 딸랑 두세 시간밖에 없는데 제 남편은 그 시간에 딴 데가 있어요. 가방까지 바리바리 싸들고 매일 밤 남편이 대놓고 가는 곳은 바로 다름 아닌 거기!
두 집 살리면? 여자 있어?
화장실입니다. 에? 화장실입니다. 에? 제 남편은 싸는 시간만 3시간이에요. 싸는 시간만 3시간이에요.
아니 뭐가 나오는 길에 3시간씩 걸려요?
자, 가방 안에 넣은 태블릿 PC, 휴대폰, 책, 콜라, 맥주, 안주 다 꺼내서 화장실 안에서 보고 읽고 먹고 그러면서 3시간 동안 싸는 거예요.
야, 너무 독특하시다.
아, 용변을 보면서 먹어요?
아, 결혼 8년째 제 남편은 한결같이 이 짓을 하고 있어요.
왜 그러지? 한결같대.
처음 몇 년은 혼자 화장실을 점령한 남편 때문에 저와 애들이 못 살겠더라고요.
8년째.
결국 화장실이 두 개인 집으로 이사를 갔죠.
본인의 화장실이 생겼구나.
그랬더니 이제는 화장실에서 아예 나오질 않아요. 요즘은 변기에 앉은 채 잠도 자더라고요. 변기에 앉은 채 잠도 자더라고요. 신기하게 중심을 잡고 그러고 있더라니까요.
중심을 잡고.
아니 뭐 몇 시간을 싸던 상관은 않겠는데 애들이 아파서 응급실에 가야 할 때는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나와야죠. 그럼 나와야죠.
근데 이 인간이 막 5분만, 5분만, 아 5분만.
급했구나.
결국 아이가 고열이
응급실보다
응급실보다
펄펄 끓을 때가 돼서야 나왔다니까요.
야,
가족 간의 대화 그런 거 없습니다.
화장실 때문에.
아이들과의 놀이 그런 거 없어요.
화장실 때문에.
예, 예.
똥 싸느라고 대화가 없다니 이게.
365일 맨날 남편이 변기 위에 앉아 있는데 무슨 대화를 하고 무슨 놀이를 하겠어요.
정말 많이 싸시나 보다, 그죠?
예.
변비신.
7살, 5살 난 아이들도 이제 아빠를 그냥 응가 싸는 사람으로 알아요. 응가 싸는 사람으로 알아요. 여러분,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야, 너무 독특하다.
그래요.
아니 근데 솔직히 3시간 내내 그걸 용변을 보진 않겠죠.
그렇겠죠.
아니면 변비에 있으신 거 아니야? 변비가 있으셔서.
매일 변비를 3시간씩.
응.
글쎄요.
그럴 수도 있죠, 특이하게.
아니면 그 비데를 너무 좋아해갖고 <laughs> 이러면서 계속 3시간 <laughs>
아니 근데 유난히 화장실에 오래 계신 분들이 있긴
있어요, 있어요.
아, 그래봐야 3, 40분이죠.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저는 진짜 매일 아침에 딱 가면은 뭐 1분 이내에 나와요. 예.
야, 장이 건강하신가
1분이요?
예, 예.
보네.
딱 딴 따다다단 딴 딴 끝.
딴.
예.
내장까지 빠져나오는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확 나왔는데, 우와, 이거 내가 한 거야?
어?
부인께서 이렇게 몰래 사진을 이렇게 한번 찍어봤다고 해요.
아, 진짜, 진짜?
증거 사진 보여주세요.
화장실 안 좋니?
뭐야?
아, 가져가는 가지고 맥주부터 해서.
가방. 맥주 있어, 와.
아, 그리고 화장실이 럭셔리하네.
또 있어요?
아!
와!
야, 저거 모자이크도 안 하고 나왔어!
이거는 몰래 찍은 게 아닌데?
<laughs>
아니,
대놓고 찍었는데?
설정샷인데, 설정샷.
예.
굉장히 좋은 비드를 쓰고 있구만요.
그렇죠.
근데 화장실이 좀 좋다.
좋다 근데 이쁘게 해놨다.
럭셔리해요. 저건 보증금 따로 내는 화장실인데.
예. <laughs> 자, 부인을 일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민의 주인공 나와주세요. 자, 어우, 지금 미끄럼틀로 등장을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예, 앉으세요.
왜 못하신 거예요?
임신을 하셨어요.
아!
예.
셋째.
아니 무슨 틈이 있다고요?
아이고, 신의 섭리가 참 오묘한 거예요.
대단하네요.
예.
아니 남편이 화장실에 있는데 어떻게?
이제 저는 이제 기다리다가 이제 한 새벽에 이제 저는 자죠. 그러니까 꿈인지 생신지 모르게, 그러니까 꿈인지 생신지 모르게 이렇게.
거기까지! 거기까지!
꿈인지 생신지 모르게 애가 생겼어요.
거기까지! 거기까지! 뭐 오래 있는 것까지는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는데 화장실 안에서 막 먹고 그러는 게 좀 이해가
진짜 먹는 거.
아, 진짜 먹어요?
안 가거든요. 진짜 먹기도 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요, 이제 담배를 가져갔어요. 이제 담배가 없으면 안 나온대요.
화장실 담배 먹어.
그래서 근데 저희 신랑이 또 담배를 필 때 또 뭘 마셔야 돼요. 이게 목이 따갑다. 그러니까 그게 이제 시발점이 돼서.
아, 정말.
네, 그래서 처음에는 뭐 이렇게 물 종류만 갖고 가더니 이제는 집에 냉장고에 있는 모든 게 다.
아니 뭘 먹어요? 궁금해서 그래요. 저도 먹는 거 좋아하지만 화장실에서는 안 먹게 되거든요, 진짜.
뭐 아니 진짜 다 있어요.
그렇잖아요.
물, 커피, 뭐 우유, 맥주, 뭐 땅콩,
마시는 거 말고
아니,
오징어,
오징어.
뭐야.
과자.
아니, 그럼 그 안에서
네.
그러니까 안방이 화장실로 바뀐 거예요.
생활하는 거야, 지금.
네, 네.
생활하는 거네.
뭐 그 이외에 또 화장실 안에서 하는 일이 뭐예요?
화장실을 갈 거다 이러면 왔다 갔다 거리면서 이제 가방에 막 넣어요. 이제 제가 이제 세비 준비.
<laughs> 신랑은 가방
출장 가나, 출장.
예. 그러니까 휴대폰 2개, 뭐 패드, 그다음 패드 충전기, 휴대폰 충전, 그렇죠.
충전기까지.
이제 한 3시간, 4시간을 버텨야 되니까.
그렇지.
여행을 떠나는구나, 화장실로.
진짜 밤에 주로 일을 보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9시 출근했다 이제 9시 퇴근을 하거든요.
예.
이제 둘 다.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사라지죠.
그때부터 이제
아니, 언제부터 그랬어요? 언제부터?
결혼하고
그전에는 그런 거 몰랐어요?
연애할 땐 몰랐어요. 제가 연애 5년 했는데 몰랐어요.
밖에서는 안 가봤어요? 화장실?
아, 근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지금도 밖에서는 화장실을 안 가요.
안 간대요?
아, 그런 사람도 있어요.
낯가리는 분 있어요.
아니, 왜냐면 저희 신랑은 이제
낯가리는 분 있습니다.
남편분을 빨리 만나봐야 될 것 같아요. 왜 이렇게 화장실에서 시간을 보내는지. 자, 남편분 어디 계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아니 왜 화장실에서 살아요?
사는 게 아니고 볼일을 보는 거죠.
사는 거죠.
3시간이면
집에 들어와서 거기서 계속 있다가 잘 때만 방에 들어가는 건 사는 거지.
아니 근데 3시간 동안 정말 쭉 볼일을 봐요?
그게 계속 나와요. 그게 계속 나와요.
3시간 내내? 3시간 내내? 그럼 이따만큼 나와요?
아, 공룡이냐고.
이따만큼 나와?
그렇게 나오지는 않고요. 그냥 평소 양처럼, 평소 다른 분들이 싸는 양처럼.
다른 분들이 보는 것만큼을 계속 나눠서.
그렇죠. 그렇다고 보시면 되죠.
30분에 한 번.
정말 특이하다. 이 스타일은 와, 이건 나밖에 못할 거야. 뭐 이런 좀 이상하다고 생각 안 해보셨어요?
아, 전혀 이상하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어요.
아니 근데 맥주나 뭐 음식 같은 건 와이프랑 이렇게 도란도란 앉아서 뭐 얘기하면서 먹는 게 훨씬 더 낫지 않아요?
담배를 피면 목이 따가워서 그래서 그냥 한 잔 먹다가 보니까 그렇게.
담배를 안 피면 되지.
변기에서 주무시는 건 좀 불편하지 않으세요?
취해서 자는 거예요. 취해서 나중에.
정말
담배를 피면 목이 따갑고, 목이 따가우니까 맥주를 먹고, 똥이 나오고, 담배 피면 맥주를 먹고, 목이 따가워 나오고, 아우 졸려 자야지, 아우 졸려 자야지.
아니 술 취해서 주무신 거예요? 아니면 깜빡하신 거예요?
그냥 피곤하니까 잔 거죠.
오, 잠이 와요?
저는 어떤 자세라도 자요.
저 궁금한 게 그럼 언제부터 그랬어요? 태어날 때부터, 어릴 때부터.
태어날 때부터라니요.
아니,
네.
태어날 때부터 그러지는 않았고요.
그 언제부터 그러셨어요?
초등학교 때부터.
초등학교 때부터?
왜? 이유가 뭐예요? 이유가?
그냥 나오니까 그렇게 오래 있다는 거 보니까 예전에는 네네네 점점 길어지는 거죠.
점점 길어졌죠.
아니 그리고 그렇게 오래 앉아 있으면 이 항문 질환에 어떤 걸리게 될.
그러니까.
한 번도 없어요. 치질 한 번도 걸린 적이 없어요.
축하드립니다.
대단한 괄약근이구만.
예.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아니 근데 바로 옆에 지금 어머님이세요?
어머니요. 네네.
아.
젊었을 때 그랬어요? 총각 시절에?
그런 경향도 없지 않아 있었고 또 중학교 때부터는 좀 많이 앉아있다 나오는 거를 많이 봐갖고 무슨 뭐 넌 똥하고 재판 받고 나왔느냐 그럴 정도로 좀 늦게 나오더라고요.
너무 오래 있다 보니까.
네네.
어머니가 지금 생각해도 먹는 건 좀 이해가 안 가시죠?
아유, 미쳤다고 봐요. 미쳤다고 봐요. 어떻게 화장실에서.
미쳤다고 봐야죠.
아니 어머니도 결혼 후에는 이런 줄은 모르셨죠?
네.
오늘 하시고 어떠세요?
아유 정말 <laughs> 안쓰럽고 아이고 참. 아유 아유.
아유,
아유, 말씀을 미쳤다고 봐야죠.
남편이 화장실에서 3시간씩 앉아있는 것 때문에 제일 불만인 건 뭐예요?
좀 짧게라도 굵게 애들이랑 좀 잘 놀아줬으면 좋겠는데 아이들이랑 아빠랑 이제 놀 시간이 없는 것도 그렇고.
그렇죠. 아니 저기 우리 딸. 안녕, 안녕하세요. 인사해요.
이쁘다, 딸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뻐라.
이름이 뭐예요?
손여원이에요.
아, 아빠가 화장실에 들어가면은 얼마나 있다 나와요?
예원이.
2시간이요.
어우, 2시간.
아, 그럼 아빠랑 얘기하고 싶고 그래요?
5살짜리 코치를 해요. 예.
안 그래요?
아빠랑 재밌게 막 놀고 싶어요? 아니면 화장실에서 아빠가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 어때요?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
빨리 나와서 뭐 하고 싶어요?
놀고 싶어요.
아빠는 집에서 뭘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같이
화장실 가는 거예요.
화장실 가는 거 제일 좋아해요.
똥 싸는 거.
아니 근데 저기 아이들이 그러면 아빠가 화장실에 저렇게 오래 있는 모습 보면서 뭐 자기들도 이렇게 원래 이렇게 엄마 아빠 흉내내고 그러거든요. 예.
그렇죠.
둘째가 화장실을 가면 쟤도 이제 요새 자꾸 뭘 들고 가요.
예.
그래서 이제 색종이 같은 거를 갖고 간다.
5살짜리가
그래서 거기서 종이 접기를 한다거나 아니면 막 노래를 부른다거나 혼자 이렇게.
귀엽다.
제가 볼 때는 지금 남편분이 쭉 말씀을 이렇게 하는 걸 들어보니까 다른 꿍꿍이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이 3시간은 말이 안 되거든요. 뭐 아내가 혹시 막 이렇게 밖에 있으면 자꾸만 뭐 집안일도 시키고 부탁도 하고 자꾸만 뭐 그래요?
피하는
솔직히.
아내가.
설거지나 청소
그런 거 하기 싫어서
그런 것 그게 하기 싫어갖고 화장실 들어가는.
싫지는 않죠. 저 같이 일을 하니까 와이프도 힘들고 아니까 도와주려고 하는데 우선은 제 용변이 급하니까.
예.
마지막으로 예, 남편분에게 좀 바라는 점을 말씀해 주세요.
네.
이제 임신을 했잖아요.
본인이.
예, 예. 그러니까 아기가 나오면 좀 울거나 뭐 막 그럴 때 좀 봐주고 이래야 되는데, 예. 개선을 좀 해줬으면 좋지 않겠나.
아니면 바퀴 달린 요강 같은 거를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아 이게 뭐가 아, 자 일단 그러면은 김정민 씨부터.
뭐 이딴 고민이 다 있냐.
예.
고민인데요.
고민이다. 당연히 고민이다.
예.
아내 입장에서는 아기 문제도 있고 너무너무 고민입니다.
네. 자,
변기 비대 중독
임신을 하셨고 의지가 있으면 충분히 바뀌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런 의지가 안 보이기 때문에
고민이다.
고민이다.
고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부인의 입장에서 고민이라고 생각되면 버튼을 눌러주세요.
5,
4, 3, 2, 1.
그만! 지금 집에 건담 600개 있는 분이 133표가 나왔거든요.
예.
저 건담 주인도 건담이 3시간씩 똥을 싼다 그러면 버려버릴 거예요. 네? 그렇잖아요. 건담이 그렇잖아.
자, 도둑과 살아요가 133표가 나왔었는데 과연 그 이상의 표가 나올지 결과 보여주세요.
많이 눌렀어.
매일 밤 사라지는 남편.
자, 끝자리 134!
3시간 동안.
134지 134.
134!
아, 아, 알겠습니다.
자, 도둑과 살아요 2승을 거두신 분께 100만 원 상당의 상품과 그리고 맛있는 스테이크 드립니다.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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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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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